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331장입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라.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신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라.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라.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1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나아갑니다. 주의 백성들이 당신의 그 사랑과 은혜 아래 있다는 그 사실을 날마다 더욱더 알고 깨달으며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아시오니 부르짖는 모든 심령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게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이제 그 시작에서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라고 시작하고 계신데요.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을 사용하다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필두로 하여 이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이 시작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속죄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는 레위기, 평소에도 속죄 제사를 드려야지만 전체의 죄를 속죄하기 위한 제사, 또 1년에 한 번씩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이 제사가 더욱더 엄위하게 드려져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그리고 백성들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임하도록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대속죄일의 제사를 집무할 아론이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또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사건이 언급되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아서 여기 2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성소에 휘장한 법궤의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답과 아비후가 불을 다루는 과정과 함께 이제 지성소 쪽으로 드나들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추측도 있습니다. 물론 추측이니까요. 다 이제 내려놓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엄위한 것인지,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또 서야 되는 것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게 하신 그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대속죄일을 준비하면서 아론은 자기와 자기 집안을 위하여 속죄해야 되고 또한 이스라엘의 자손의 회중을 위한 속죄도 해야 됩니다. 이때 대제사장으로서 아론은요, 거룩한 세마포 속옷, 세마포 속바지, 세마포 띠, 세마포 관을 씁니다. 물로 그의 몸을 씻고서 입어야 됩니다. 대제사장이 입을 의복은 모두 세마포로 만들어지는데 이것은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입는 대제사장의 그 의복은 화려한 색깔 보석이 박힌 에봇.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고 형형색색의 그 화려한 그것을 다 내려놓고 성소를 향하는 것이죠. 즉 자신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서 도저히 설 수 없는 자임을 고백하며 주의 은혜가 없이 도저히 설 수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며 자비만을 구하며 그 긍휼하심만을 바라며 성소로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부지 중에 지은 죄를 깨달으면 속죄제를 드리고 또한 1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로서 하나님 앞에 또한 속죄하는 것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예수의 그 피 흘리심으로 대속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다시 드릴 그 제사, 그 제사가 필요 없는 완전하고 완벽하신 제물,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드려지셨습니다. 더 이상 죽음의 위협이 우리를 감싸는 삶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율법의 정죄가 계속되지 않는 것이죠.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로마서 8장 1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자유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국을 소망하시고 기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만나고 즐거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러한 축복을 받은 자들에게는 물론 믿는 자로서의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들어갔던 자들이 그 형이라고 하죠. 그 형을 다 맞춰야 되지만 뭐 10년, 15년, 뭐 5년, 3년 이런 여러 가지 형들이 있습니까? 이제 그런 형을 다 되기 전에, 기간이 되기 전에 일찍 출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뭐 가석방 또는 특별사면 이런 것을 해서 미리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다시 똑같은 죄를 짓고 감옥으로 돌아간다면, 붙잡혀서 그렇게 감옥으로 가게 된다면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는 일일 것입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받은 자가 다시 죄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데 다시 죽음을 향하여서 죄를 향하여 갈 수는 없는 것이죠. 무엇이 죄에 속하였는지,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지는 성경을 통해 성령 안에서 수도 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생명 얻은 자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죄인의 포장지를 다 찢어버리고 영원한 생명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평안과 안식 속에 주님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속죄일을 준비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가는 그 제사장의 모습을 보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정말 참으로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됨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일 예배 시간, 그리고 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며 또한 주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그 사랑 안에서, 은혜 아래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매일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알고 믿으며 기뻐하며 믿음으로 다름박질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환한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며 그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구원하신 주님께서 나의 주가 되심을 고백하며 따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을 주께서 일으켜 주시옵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의 그 능력을 맛보며 기뻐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지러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오늘도 복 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